저 보정 안 했어요. 미쳤죠? 보여요? 코에 끼냐고요? 저는 피부관리를 굉장히 잘해서 피부결이라든지 모공이라든지 이런 건 없는데 이게 조명을 쐬다 보니까 기미 때문에 항상 스트레스가 많이 쌓여요. 또 한 가지 제가 쿠션 바르는 팁을 드리자면 쿠션 바르듯이 한 번만 바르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기미 커버가 되는데 진짜 기미가 진하고 주근깨가 있는 분들은 제가 꿀팁 하나 드릴게요. 컨실러를 사용을 안 해도 커버가 되는 꿀팁인데요. 호수는 이십일 호 이 번이에요. 한 번만 딱 터치를 해서 와, 굉장히 잘 먹죠. 이게 보통 커버가 되는 쿠션들이 이렇게 뭐 광채감이 없어요. 근데 얘는 광채감도 굉장히 뛰어나고 얘가 글로우 쿠션은 아닌데 이렇게 보면은 피부의 그 결 자체가 굉장히 예뻐 보인단 말이에요. 진짜로 완벽 커버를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살짝 들가려지는 부분을 한 번만 살짝 찍어서 그 부-, 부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도장을 찍어주세요. 기미 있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찍어준 부위를 살짝 말려주세요. 요 경계선 있는 부분 있죠? 요 부분을 살짝 풀어주세요. 기미 바깥쪽에 있는 잡티 있는 부분을 풀어준 다음에 살짝 이렇게 눌러주세요. 컨실러 역할을 하거든요. 쿠션 하나만으로. 아까보다 좀 커버가 잘 되죠. 쿠션을 여러 가지를 써봤지만 보통 그 다크가 안 생기는 것도 안 생기지만 밀착성이 굉장히 뛰어나고요. 색상이 너무너무 예뻐요. 피부가 좀 화사하다고 해야 되나? 커버가 됐으면 그 다이소 같은 데 가도 이런 파우더 팔거든요. 기름 파우더. 안 그러면 그냥 집에 쓰시는 파우더 이용을 해서 살짝만, 많이 묻히지 말고 살짝만 묻혀서 고정을 시켜주는 거예요. 살짝만. 너무 많이 쓰지 말고 살짝만. 그러면은 광은 그대로 살면서 이게 화장이 무너지질 않아요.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피부가 되게 어두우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조금 화사하게 표현을 하고 싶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 번이라든지 삼 번 정도를 전체적으로 발라준 다음에 사 번이 나오거든요. 사 번 쉐딩으로 쓰기가 좋아요. 보통 우리가 쿠션을 쓰게 되면은 자기 톤보다 조금 한 단계 밝은 계열을 쓰게 되면 얼굴이 동동동 떠 보이잖아요. 사 번을 갖다가 여기 턱선 있죠. 어두운 계열로 턱선으로 쉐딩 처리를 해주는 거예요. 목하고 이렇게 봤을 때 둥 떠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얼굴만 동동동 떠 보이는 게 없다는 거죠. 이 어두운 계열을 바른 쪽이 더 날씬해 보여요. 목까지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요거는 제가 십육 일 날 오후 다섯 시에 오픈을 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서 제 프로필에서 구매하시면 돼요.